김다현 언니 김도현 개명 트로트 가수 도전한다. 우리가 몰랐던 진짜 소리의 탄생. 세상은 늘 새로운 얼굴을 기다립니다. 하지만 때로는 익숙한 이름이 전혀 새로운 옷을 입고 나타날 때 그 충격은 배가 됩니다. 가수 김다현의 언니 김도현, 이제 그녀는 진솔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무대 위에 섰습니다. 어린 시절 한라산 정상 백록담에서 동생과 함께 경산안내를 부르며 청학동 국악자매라 불리던 소녀. 사 세 때부터 판소리를 배우고 국악명문학교를 거쳐 걸그룹 메인 보컬로까지 활동했던 그녀가 결국 찾은 길은 다름 아닌 트롯. 왜 트롯일까요? 단순한 장르의 선택이 아닙니다. 십오 년간 판소리에 몰두하며 참소리를 찾고 싶었다는 그녀의 고백에는 깊은 뿌리와 치열한 갈망이 녹아있습니다. 그리고 그 곁에는 언제나 묵묵히 딸을 지켜보며 이번 앨범까지 직접 기획 제작한 아버지 김봉곤 훈장의 진심이 있었습니다. 정규 일 집 우화. 번데기가 날개를 달아 성충이 되는 순간을 뜻하는 이 단어는 단순히 가수의 첫 발걸음을 넘어 그녀 인생의 새로운 도약을 상징합니다. 타이틀곡 술술 풀리네를 비롯해 총 열두 곡이 담긴 이번 앨범에는 국악의 뿌리, 걸그룹의 리듬, 그리고 트롯의 한이 고스란히 깃들어 있습니다. 홀로 기숙사 생활을 견디며 꿋꿋이 자라난 딸을 바라보던 아버지의 눈물 섞인 고백. 고맙고 또 미안하다. 그 한마디는 단순히 가족의 이야기가 아니라 진짜 소리를 찾기 위해 스스로를 태워온 한 소리꾼의 여정을 대변합니다. 이제 진솔이는 더 이상 김다현의 언니가 아닙니다. 그녀만의 이름으로, 그녀만의 목소리로 무대 위에 선 또 하나의 진짜 별입니다. 진솔이의 날개짓이 어디까지 뻗어갈지 이제 우리 모두의 눈으로 지켜볼 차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 펼쳐질 진솔이의 새로운 여정을 함께해주세요.